자, 반갑습니다.
Listen to the sound of snowing.
어, 유튜버 Ggyu입니다. 음, 오늘은요, 정말 제가 간만에 하는 오로라 공략인데, 음, 오로라 공략을 한번 해볼 겁니다. 전에 플레이를 랭킹전에서 한번 했었는데, 하게 된 이유가 이제 앞에 제가, 어, 앞에 영상으로 약간 보여드릴 텐데, 하게 된 이유가 <laughs> 팀이 씨씨기가 없대서, 음, 씨씨기가 필요하대서 제가 그냥 홧김에 법사도 없고 그냥 마법사 픽인 오로라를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게 되고 플레이가 잘 돼서 그 영상으로 한번 공략 영상을 올릴 겁니다. 자, 스킬 같은 경우에는요, 음, 좀 특이한 점은 이 패시브가 스택을 쌓을 때마다, 사 스택을 쌓을 때마다 상대를 얼릴 수 있다는 건데, 이걸 잘 활용해 주시면 초반에 스택 관리 좀 해주시고 해주시면 한타 때 좋은 것은 물론 초반 라인전에서도 은근히 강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 정도 소개드리고요. 음, 인장과 템트리 설명하고 넘어가 볼게요. 인장, 마법사 인장에 무조건 두 번째, 아, 첫 번째 줄에는 두 번째 거, 두 번째 줄에는 첫 번째 거, 세 번째 줄에는요, 세 번째 것을 찍어주면서 쿨감과 데미지를 모두 다 줍니다. 이렇게 인장 들어주시면 되고, 만약에 본인이 마법사 인장 레벨이 낮다 여름은 마법 인장에서 삼, 일, 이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인장 설명하고요, 장비까지 소개드리고 넘어가 볼게요. 마법사 인장에서 오로라. 자, 템트리를 좀 바꿀게요. <laughs> 바꿔야죠. 이렇게 해주시고, 잠시만요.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조금 변동은 있을 수 있습니다. 유동적인 거기 때문에. 일단 보통은 이런 식으로 가줄 것 같아요. 뭐 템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뭐 여기서 뭐 본인이 불타는 지팡이가 필요하다 싶으면 요거를 빨리 올리던지 이런 식으로, 어, 하셔도 되고, 뭐 템 순서는 정해진 게 아니니까 뭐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뭐 이런 식으로 가줄 것 같아요. 음, 이런 식으로 가주되, 이제 령의 목걸이가 필요 있는 조합이면 령의 목걸이를 가주시고, 음, 상대팀에 피업이 많아서 령의 목걸이가 필요 있으면 령의 목걸이를 가주시고, 만약에 필요가 없으면, 음, 안 가고 그냥 마법 흡혈, 마법 흡혈템이라던가 뭐 그런 거 가주셔도 됩니다. 비교적 오로라는 마법 흡혈템의 중요성이 좀 떨어지는 영웅 중 하나여서 한방 데미지를 주다 보니까 안 가셔도 되는데 본인이 조금 지속딜을 높이고 싶다 이러면 마법 흡혈템 하나 정도 더 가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름도 바꾸고 뀨로라 <laughs> 바꾸시고, 그러면 인게임 플레이 영상, 공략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Welcome to Mobile Legends!
뿌뿌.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자, 오로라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첫 번째 스킬을 쓰신 후에 이렇게 이 스택을 쌓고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음. 이 스택이든 삼 스택이든 본인 자유인데, 뭐 이번엔 삼 스택을 쌓고, 그러니까 이게 쌓는 이유가 정글 몹에 이제 네 번째 스킬을 얼려가지고 피해, 피해 그 뭐라 하죠?
And clean and bright.
피가 감소되는 걸 좀 감소시키려는 거. 음. 그러니까 피 관리를 하려는 거죠. 음, 뭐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그러면 지금 아래 스택이 네 개까지 차있는 거 보이죠? 이러면 얼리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레벨부터는 스택 관리가 비교적 쉬워지니까, 어, 핑 튄다. 비교적 쉬워지니까
Stronger than yesterday.
상관이 없어요. 보통 저는 이 스택도 쌓는 경우도 있고 삼 스택을 쌓는 경우도 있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집에서 삼 스택 정도 쌓고 가는 게 jungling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이렇게 일 번 스킬의 범위가 은근 넓기 때문에 예측을 해주시면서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I doesn't Launch attack!
음. 마차테.
Launch attack!
어, 아, 핑 뭐야. <laughs> 오늘 핑 튀는 날인가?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좋습니다. 일단 방금 얼음 스택을 날렸어. 핑이, 핑이 튀어가지고. 툭. 오, 좋아요.
Double kill!
랜슬롯 로밍이 상당히 깔끔하네요. 음. 아, 잘하신다.
Than yesterday. Our turret is under attack! Breathe! Rage on, hurricane. Turtle resurrecting soon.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Our turret is under attack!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어우, 랜슬롯.
Our turret is under attack! Rage on, hurricane.
템은 지금 고민 중인데 일단 어, 이거 수정석을 먼저 간 다음에 가주시는 게 깔끔할 것 같아요. 오로라 같은 경우에는 콤보 데미지를 조금 많이 주는 영웅이다 보니까 저 수정석에 패시브가 잘 어울리는 그런 영웅입니다. 좋아요. 아, 핑, 핑. 아이고야. <laughs> 진짜.
Has been slain.
거의 뭐 핑핑이야. 어, 핑핑이 뭐죠? 어, 핑 너무 많이 튀어요.
On hurricane.
음.
An ally has been slain.
오랜만에 아무 말 대잔치가 막 나오는데. 자, 이걸 앞으로 쓰고, 야야야야! 아! 대참사, 대참사. 와, 오바, 오바, 오바. <laughs>
You have been slain.
아, 방금 오바 아닌, 아, 자, 랜슬롯에게 킬을 주기 위한, 어, 큰 그림이죠. 근데 무슨. 아, 방금, 아, 나도 렉 걸린다 해야겠다. 저도 렉 걸림. <laughs> 아니, 방금은 약간, 제가 봐도 조금 오바. 아니, 이게 플래시를 썼는데, 얘가 그, 타겟팅을 피하니까 당황해가지고. 확실히 저, 그, 레슬리 은신이, 반은신이, 그러니까 은신이 반 되잖아요? 완벽히 되는 게 아니라. 그 반은신이 좋아, 확실히. 저는 타겟팅 스킬을 피할 수 있으니까. 자, 얼음 stack. 사 stack이죠? 평타로 빨리 먹고, <laughs> 스킬 쓰지 말자. <laughs> 난 얼음 stack을 관리할 거기 때문에 평타로만 축, 축, 하.
Turtle resurrecting soon.
자, 얼음 stack. 궁극기로 얼음 stack 한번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고, 시야를 밝히네.
Initiate retreat. Rage on, hurricane.
자, 수정석 나왔습니다. 이제 수정석, 수정석 나왔으면 궁 스킬 쓴 다음에 두 번째 스킬이 굉장히 센데, 아이고, 야, 이거 미니언한테 박히네.
Want some ice?
일단 뭐 지금 피를 많이 빼놨으니까 이런 식으로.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어? 추 실화? 추 방금,
Rage on, hurricane.
아, 얼리는 stack을, 얼음 stack을 얼려야 되는데, 얼리고 일. 자, 셉니다.
Slain an enemy.
음, 좋아요. 굉장히 흥하고 있어요 지금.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Our turret is under attack. Ice doesn't fear.
중간중간에 평타 섞어주시는 게 중요한 게, 이 법사들 같은 경우에는 거리만 닿으면 평타 데미지를 은근 좀 섞어주는 게, 궁을 딱 쓰고, 와, 대박! 와, 방금 대박. 너무 좋다. 여맛에 오로라 하죠. 음.
Our turret is under attack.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지금 랜슬롯도 되게 잘 크고 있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예전에는 이제 부적을 갔는데 요즘은 부적을 가지 않습니다. 원콤 데미지를 내주는 게, 음, 초반 딜로스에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Our turret is under attack.
어? 뭐야?
Monster kill.
이게 핑이 튀어가지고 약간 skill shot이 잘 안 날아가네요. 오늘 뭐 ping 튀는 날인가봐. 가끔 이러는데.
I.
궁, 와, 궁 대박. 너무, 궁 너무 좋, 평타!
Three.
Nice.
Double kill.
궁 너무 잘 쓰잖아.
Rage on, An enemy has been slain. Want some ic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Godlike.
아이, 팀이 너무 잘해. 어, 뭐야, 서렌 뭐야.
Initiate retreat.
이걸 갑자기 서렌을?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뭐죠? 아니, 뭐 다 보여드리긴 했, 했거든요, 솔직히. 뭐 콤보라던가 뭐 궁 쓴 다음 일, 이, 뭐 얼음 stack을 궁으로만 쓰시고 일, 이, 아니면 뭐 초반에는 라인전에서는 그냥 얼음 stack을 두 번째 스킬로 써도 되고 첫 번째 스킬로 써도 되고 그렇지만 뭐 다 보여드리긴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서렌이 나와버리면서 요걸 갑자기 서렌을? <laughs> 일단 이렇게 플레이를 마쳐봤고요. 음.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안녕.